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흔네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셀먼 A. 왁스먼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왁스먼은 스트렙토마이신이라는 항생제를 개발하여 결핵 치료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전염병 퇴치와 현대 항생제 개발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셀먼 A. 왁스먼은 우크라이나 출신의 미국 미생물학자로 다양한 토양 미생물을 연구하던 중 결핵균을 억제할 수 있는 스트렙토마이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스트렙토마이신은 결핵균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첫 번째 항생제로 이전까지는 치료가 매우 어려웠던 결핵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결핵은 이십 세기 초까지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전염병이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이 결핵으로 사망했습니다. 왁스먼의 스트렙토마이신 개발로 결핵 치료가 가능해지면서 이 질병의 발생률이 크게 감소했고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스트렙토마이신의 개발은 항생제 연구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왁스먼의 연구는 이후 다양한 항생제 개발의 기초가 되었으며 다른 세균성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가 속속 개발되게 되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항생제가 특정 세균을 선택적으로 억제하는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왁스먼의 연구는 오늘날 결핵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균성 감염 질환에 대한 치료법 개발에 중요한 기초를 제공합니다. 그의 업적은 현대의학에서 항생제의 중요성을 입증했으며 스트렙토마이신은 지금도 중요한 항결핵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셀먼 A. 왁스먼의 업적은 현대의학에서 항생제 연구와 전염병 퇴치에 있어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셀먼 A. 왁스먼의 업적은 현대의학과 전염병 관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흔다섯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